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대한검정회 주관 이 급 어, 속성 과정입니다. 자, 이 급 속성. 속성은 말 그대로 빨리 완성한다는 얘기죠. 어, 자, 이 급의 총 한자가 어, 이천 자입니다. 야, 대단하죠, 그죠? 내가 엊그제 팔 급을 했던 것 같은데 벌써 이천 자를 배우다니. 자, 그런데 어, 이 이천 자가 만만치 않죠. 어, 이 이천 자 수준에서 시험이 만만치 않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 어, 역시 핵심이라는 게 있죠. 시험에는 핵심을 잘 파악해야 됩니다. 그래서 핵심을 잘 파악해서 빨리 거기에 대처한다면은, 어, 좀 더 빨리 효과적으로 급수를 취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이 급, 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급 시험 안내. 자, 시험 일정 연 이 회. 예전에는 연 사 회가 있었는데, 어, 줄어들었습니다. 대한검정회 어, 공인급수, 그러니까 준 이 급부터 어, 연중 보는 시험 횟수가 이 회로 줄어들었습니다. 보통 이제 이월하고 십일월, 어, 일 년에 두 번 정도 이렇게 시험을 볼 수 있고요. 추후에, 어, 이 기-, 시행처에 따라서 이게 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음. 급수 배정은 읽기, 쓰기 이천 자, 어, 어마어마합니다. 어, 이천 자. 시험 시간 육십 분. 음. 자, 출제 형식은 똑같습니다. 객관식 오십 문제, 주관식 오십 문제. 합격 기준 백 문항 중에서 칠십 문항, 어, 칠십 퍼센트 이상, 음, 맞아야 합격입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독음 영역. 자, 독음이 바르지 않는 것. 자, 우리가 그 뭐 준 이 급 때도 마찬가지였지만은 저 삼 급까지는 보면 대부분 독음이 바른 것 이런 문제 많이 나왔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 바르지 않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이런 데 좀 조심해야 돼요. 바른 것에 익숙해 있다 보면은 나중에 바르지 않는 것에 익숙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시험을 볼 때는 이렇게, 자, 이런 게 하나의 포인트가 되는 거죠. 어, 이런 부분에 표시를 해두고 시험을 보는 게 하나의 요령입니다. 음. 자, 구멍혈, 장말장, 도타울도, 클리, 자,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이 독음 문제, 아, 독음, 어, 독음이 아니라 이 훈, 훈음이죠, 훈음. 음, 훈음. 자, 훈음인데 이게 지금 문제가 잘못되었죠, 그죠? 훈음입니다. 음. 자, 이런 걸 볼 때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부수를 일단 먼저 파악해야 됩니다. 부수를. 음, 부수가 곧 뜻, 뜻입니다. 부수가 뜻. 음. 자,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자, 독음으로 바른 것. 자, 독음은 두 글자 돼 있죠, 그죠? 음. 어떤 문장 속에 독음을 넣어줍니다. 어, 한자어를 넣어줍니다. 음, 그리고 그 문장 속에서 잘 어울리는 이 독음을 이제 고르는 거죠. 음.
그런데 이 준 이 급도 마찬가지지만 이 급도 마찬가지, 이게 상당히 만만치 않습니다. 어. 자, 왜냐하면은 자, 보, 보세요. 폭풍, 태풍, 강풍, 태풍, 음, 대풍, 태풍, 그죠? 다 풍풍풍풍풍입니다. 어. 한 글자씩은 소리가 다 같게 만들어 나, 나온 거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어, 유형이 되겠죠. 음, 그죠? 그래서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이것도 역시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자, 계속해서 다음. 자, 독음. 자, 주관식 독음이죠. 어, 이거는 뭐 예전에 봤던 거 그대로입니다. 음. 이렇게 두 글자 이상을 내놓고 이 독음을 어, 쓰는 거죠. 음. 그 다음 밑줄 친 부분에 알맞은 독음이나 한자를 쓰시오. 역시 문장 속에서 어, 한자는 어, 한글로, 한글은 한자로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음, 이런 거. 이런 것도 문장의 앞뒤를 잘 어, 추, 어, 유추해 보면 어, 독음 같은 것은 쉽게 파악을 할 수 있겠죠. 음. 자, 그 다음 훈음 영역 보겠습니다. 어, 훈음 영역. 자, 한자의 훈음이 바른 것을 고르시오 되어 있는데, 여기도 보면 한 글자를 주어졌, 주어졌지만은 쓸소, 이을소, 성길소, 나물소. 자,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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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어, 그죠. 이게 한, 이게 한 두 개 정도는 소가 아니라 생각하면은 범위가 좀 좁혀질 수 있는데, 다 소가 네 개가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게 범위가 좁히기가 좀 어렵습니다. 음. 이럴 경우 이제 여기 부수를 확인하는 거죠. 만약에 위에 풀초가 있다. 그럼 풀이 있으면 식물인데 풀초가 없으니까 이거는 사 번은 아니겠구나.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죠. 음. 자, 독음. 그 다음 독음의 또 다른 영역 볼까요? 아, 훈음의 다른, 영, 다른 영역. 역시 바르지 않는 걸 했죠. 그죠? 어, 이런 거 표시를 해두고, 어, 지킬위, 저울형, 매질체, 시줄위 돼 있는데, 보통 이제, 어, 일 번, 이 번 같은 경우 모양이 좀 비슷한 글자들입니다. 모양이 비슷한 글자. 음. 그래서 어, 이 급 시험 같은 데서 보면은 모양이 비슷한 글자를 이렇게 섞어 넣어 가지고 이게 좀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이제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어, 한자 고르기. 자, 훈음을 적어주고 그에 맞는 한자를 고르는 거죠. 음. 이런 것도 보면 지금 한자가 소리가 다 진입니다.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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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음. 자, 참 이게 범위를 좁히기 힘들죠, 그죠? 이런, 이런 경우. 음. 자, 그 다음에 훈음을 쓰시오. 한 글자 내어주고 훈음. 그 다음 칠십이 번 같은 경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문제가 이 대한검정회 시험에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인데, 이런 게. 자, 우리의 노력이 도로에 그칠까 걱정이다 해서 밑줄 친 요 글자. 음, 요거. 음. 이 도, 무리 도자거든요. 자, 무리 도자인데, 자, 밑줄 친 무리 도자를 자, 주, 후, 주어진 어휘의 의미에 맞게 쓰라 했거든요. 그냥 단순히 무리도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 낱말의 의미에 맞게 쓰라, 어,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도로하면 이런 말 있죠. 우리 흔히 하는 말 중에 우스갯소리 하는 말 중에 도로아미타불 이런 말 있잖아요. 도로아미타불. 음. 아미타불이 뭐가 됐다는 얘기입니까? 도로아미타불을 어, 어, 뒤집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도로 할 때 도자는 뭐, 어떤 뜻이냐면 헛되다, 어, 이런 뜻이 됩니다. 헛되다. 헛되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표적인 뜻으로 알고 있을 때는 무리 도자, 어, 무리 도, 무리 도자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음, 이 단어에서는 헛되다는 뜻으로 쓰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된다는 얘기지. 음. 그냥 단순히 대표 뜻으로 쓰면 안 되고. 음. 자, 그 다음 뜻풀이 영역, 어, 어휘의 뜻으로 알맞은 것 고르시오. 음. 자, 이런 거 단어를 내어주고 그에 알맞은 뜻을 이제 풀이하는 거죠. 어, 근데 이 뜻도 보면은 해외로 이민 간 사람, 외국에서 사는 중국 사람, 해외에 거주하는 자국민, 좀 비슷비슷한 말들을 많이 넣어, 넣어 두었죠. 그죠? 음, 그래서 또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자, 이 급 시험이 만만치 않습니다. 음. 자, 그 다음 어휘의 뜻풀이, 이제 이게 주관식이죠. 어, 주관식 어휘의 뜻풀이. 무위, 어, 어긋남이 없다. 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사자성어 같은 경우에는 성어가 문장에서 적절하게 쓰이지 않은 것, 역시 아는 것입니다. 어. 보면 이제 아, 앞뒤에 맞아야 되겠죠, 그죠? 어, 질서 없이 어중이 떠중이가 모인 것이 해자 정리 같았다. 어, 해자 정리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어, 구절양장, 그 다음에 승승장구, 그 다음에 절치부심. 음, 좀 보면 여기서는 그래도 좀 들어본 사자성어이지만은 가끔씩 시험에 보면 정말 내가 한 번도 못 들어본 그런 사자성어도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 급에서는 이 사자성어, 이 사자성어 공부하는 것도 어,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어, 사자성어가 어, 우리가 평소에 잘 들어보지 못했던 그런 사자성어들도 많습니다. 자, 보면은 사십 번, 어, 역시 이제 빈칸 채우기인데 공통 한자인데 사자성어 두 개를 내놨거든요. 우리가 보통 이제 시-, 공통 한자 문제 같은 경우는 두 글자, 다, 두 글자로 된 단어 있죠, 단어. 음, 이런 단어들을 내어주고 공통 한자 찾기였는데 이거는 사자성어예요. 어, 난이도가 상당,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거는. 배중사 땡, 어, 형땡 상조, 어, 이렇게 보면 평소에 많이 안 들어본 단어거든요. 이게 배중사, 어, 형땡 상조, 어, 뭐, 무슨 말이지? 이런 게 익숙하지 않은 단어가 있다고요. 음. 자, 이런 경우, 이런 경우가 바로 이제 난이도가 높은 경우죠. 음. 자, 그래서 사자성어의 중요성이 여기서 부각이 됩니다. 어. 단어 같으면, 차라리 단어 같으면은 평소에 들어본 말들이 많아서 그래도 짐작이라도 하는데, 이런 사자성어, 평소에 잘 안 들어본 사자성어, 이런 것들은 좀 어렵죠. 음.
자, 오 번 반의어 영역입니다. 어, 자, 반의어도 보면 이제 세 글자가 나왔습니다. 지금까지는 보통 뭐 한 두 글자 정도 이렇게 나왔는데 세 글자 정도 나왔습니다. 급상승의 반의어. 물론 읽어, 읽어야 문제를 풀겠죠, 그죠? 급상승. 근데 보니까 뭐 급강하, 급, 어, 상강, 음, 급정차, 급속도. 어, 대부분 좀 비슷비슷한 말들이 많이 들어갖고 또 혼란을 줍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자, 그 다음에 어휘를 이룰 수 있는 반의자를 쓰시오. 한 글자와, 어, 주어진 글자와 어휘를 이룰 수 있는 반의자 쓰기. 음, 단순히 뜻이 같다고 해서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서로 결합해서 단어를 이룰 수 있는, 어, 그런 반의자를 쓰라는 얘기입니다. 자, 유의자 보겠습니다. 유의자 역시 두 글자죠, 그죠? 어, 두 글자, 이 두 글자, 주어진 두 글자와 유의자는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또 여기 보면은 내탐 돼 있는데 탐사, 어, 채탐, 그 다음에 겸탐, 뭐 탐방 해서 역시 비슷비슷한 글자들이 좀 많이 들어갔고 또 약간 좀 주의를 기울이게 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어, 털모자 이룰 수 있는 유의자 있죠, 그죠? 역시 한 글자와 결합해서 이룰 수 있는 유의자, 어, 이런 걸 물어보고요. 자, 약자 영역. 자, 약자는 이제 본자와 약자 연결이 바르지 않는 거, 이렇게 이제 문제가 주로 익숙하게 나오는데, 어, 약자는 크게 신경 쓸 거 없을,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약자는 주관식이 아니고 객관식인데 한 문제 일단. 그리고 뭐냐 하면은 약자는 모양이 그렇게, 어, 완전히 안 변해요. 잘. 어느 정도 비슷한 꼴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슷한 꼴을. 특히 부수는 잘 변하지 않습니다. 어, 약자를 쓰더라도 부수는 잘 변하지 않는다. 보면은, 자, 여기 보면 다을촉 같은 게 뿔각, 뿔각 있죠, 그죠? 어, 끈을 다해서 도끼근 있죠. 어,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서로 닮은, 어, 좀 약자 같지만은 완전히 다른 글자죠. 이, 이 글자는 쓸개담, 창자장, 완전히 다른 글자죠. 여기 보면 이제, 어, 부수가 이게 큰 입구 있죠, 그죠? 어, 나와 있고. 어. 그래서 약자는 여러분들 크게, 어, 걱정 안 해도 될 겁니다. 음, 약자는 모양이 완전히 변하지 않는, 어, 완전히 변하지 않는다. 어느 정도 비슷한 꼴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대로 모양이 완전히 변하는 약자 있죠. 모양이 완전히 변하는 약자 몇 개 되지 않습니다. 그런 거 위주로 좀 알아두면, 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통한자 영역 보겠습니다. 자, 낱말이죠, 그죠? 낱말, 두 글자 된 낱말. 어. 자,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한글로 이렇게, 어, 음을 적어두고, 어, 왜냐하면 아직까지 우리는 한자보다는 한글에 익숙하죠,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한글을 먼저 적어두고 이제 이렇게, 어, 하나하나씩 끼워 넣어서, 어, 문제를 풀어본 거죠. 한글 보고 문제 푸는 게 더 편합니다. 이것도 공통 한자 찾기의 요령이죠. 음. 자, 마찬가지, 마찬가지입니다. 주관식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한글 음을 적어두고, 음, 어, 공통 한자를 찾는다. 어. 자, 그 다음에 한자어의 짜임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 어렵죠.
특히 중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한문 문법을 배우는데, 한문 문법을 배웠다면 조금 그나마 낫습니다. 하지만 한문 문법을 배우지 않은 초등학생, 음, 초등학생 같은 경우는 이런 부-, 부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죠? 자, 제자 원리 하면은 이제 한자가 원리를 말하는 거죠. 여섯 가지 원리. 어, 자, 그걸 말하는데 주로 이제 이 급 과정에서는, 어, 여섯 가지 원리 중에서 한 네 가지 정도, 어, 상형, 지사, 회의, 형성 네 가지 원리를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면 한, 문제가 한자죠. 회의. 음, 한글로 이렇게 회의. 어, 몰, 회, 뜻, 의자니까 뜻과 뜻으로 결합된 원리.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 그 우리 카페에, 어, 카페에 보면 한자 한문 특강에 보면은 이 문법이, 어, 문법 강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 부분을 한번 들어보면, 어, 이해가 쉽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보기들이 실제로 중고등학교 교육과정을 넘어선 하나의, 어, 글자들입니다. 이 한자의 짜임을 물어보기에 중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벗어난 그런 글자들입니다. 어, 상당히 어려운 겁니다. 이런 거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어, 문제는 여러분들이, 어, 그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음, 단, 자, 네 가지 원리를 알고만 있으면 됩니다. 네 가지 원리, 어, 어떤 원리가 있는지 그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너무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짜임이 다른 것은, 자, 짜임이라는 것은 어휘의 짜임은 한자어의 짜임이라는데 두 글자 사이의 구조를 말합니다. 관계. 어, 두 글자가 하나의 낱말을 이루는데 그 두 글자가 뜻이 서로 비슷하냐 반대되느냐, 앞에서부터 풀이되느냐 뒤에서 풀이되느냐, 어, 해석 방법이 무엇을 무엇하다로 풀이되느냐, 어디에 어, 무엇하다 풀이되느냐, 이렇게 이제 풀이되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짜, 한, 어휘의 짜임은 두 글자 이상, 두 글자. 음. 자, 한자의 짜임은 한 글자를 말하고, 어, 자, 보세요. 견인, 자, 끌견, 끌인자입니다. 그럼 두 글자 사이가 뜻이 같아요. 무덤, 분, 무덤묘 뜻이 같아요. 오동나무 오, 오동나무 동 뜻이 같아요. 어, 변할 변, 형상상, 변한 모양. 그러니까 이거는 앞에서부터 먼저 풀이되고 풀이되는 그런 원리죠. 어, 그래서 한자 어휘의 짜임, 어휘의 짜임은 두 글자 사이의 관계를 잘 봐야 된다. 어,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려워하는 한자 쓰기 영역 보겠습니다. 자, 한자로 바르게 쓴 것 고르시오. 여기서 문제 뜻을 풀이해 줬죠. 그죠? 어떤 일이 생길 김이 돼 있는데, 자, 객관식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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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이 비슷한 글자들, 이런 글자 내놨죠. 그죠? 어, 일단 한 두 개, 두 개는 같으니까 요 중에서 범위를 두 개를 좁혀야 되겠죠. 음. 그러고 나서 어떤 의미에 맞게끔 이제, 어, 골라줘야 됩니다. 음. 자, 바르게 쓴 것, 어, 보건소에서 홍역 예방 주사를 맞았다. 홍역을 이제 바르게 쓴 것, 이거죠. 어, 홍역이 무엇이냐? 어, 병이 아니냐, 병. 그래서 질병과 관련 있는 글자다. 해서 역, 질병역.
어, 다 역자네. 그럼 앞에 글자를 이제 생각해야 되겠죠, 그죠? 음. 자, 역시 어, 한자어 쓰기도 만만치가 않군요. 음. 자, 다음. 자, 훈음에 맞는 한자를 쓰시 한 글자죠, 그죠? 한 글자 쓰기. 음. 자, 옥편 찾기. 자, 옥편 찾기는 여러분 저 낮은 급수에서 많이 해봤죠, 그죠? 어, 어, 딱 어, 규칙이 있었죠, 그죠? 요령이. 음. 일단 부수로 찾는다 할 때, 자, 부수로 찾는 방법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 중에서 답이 하나 있다. 그러면 부수는 한자의 뜻 부분이니까 뜻과 관련이 있어야 된다. 소리가 아니라 뜻과 관련. 이게 배반할 반자입니다. 배반할 반. 그러면 반자는 뭐냐? 이 반자가 소리, 소리잖아요. 그죠? 그럼 이쪽하고 이제 관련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어, 이쪽하고. 음. 그러면 어떤 부수를 찾느냐. 이제 이렇게 요리, 어, 답이 나오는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장단음. 자, 장단음은 뭐냐면은 정말 어렵죠. 이건 저도 어렵습니다. <laughs> 자, 아나운서 거의 발음이라 생각해야 됩니다. 아나운서 발음. 음. 자, 첫 글자 길게 소리 나는 어휘는 돼 있는데, 첫 글자. 음. 자, 첫 글자 길게 소리 나는 어, 방법은 이게 어떤 원리를 이용한 거냐면 중국어의 사성이 있죠. 근데 이 사성이 지금의 사성 말고 고대의 사성, 옛날의 사성, 어, 평성, 측성, 입성, 거성 이런 게 있는데 이 사성에 어, 해당되는 그런 어, 원리입니다. 그래서 현대인이 이걸 이제 생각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이렇게 글자가 있으면 이렇게 점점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점, 예를 들어서 효과 이렇게 돼 있으면 효 뒤에 점점 되고 과 돼 있는데 이게 바로 첫 음절이 길게 소리 난다는 표시입니다. 이게 효과, 효과가 아니라 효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바로 이런 건데 이건 특별한 어떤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어, 단 확실한 건 뭐냐면은 첫 음절의 받침에 첫 음절의 받침에 기역, 음, 받침에 기역, 디귿, 비읍이 오면 이거는 어, 장음으로 소리 날 수 없다. 어, 요거 하나는 좀 알아두세요. 기역, 디귿, 비읍으로 나면 어, 장음으로 소리 날 수가 없다. 요거 좀 알아두세요. 음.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영화, 잡지, 탁마, 계속. 자, 돼 있죠, 그죠? 그럼 여기서 보기를 두 개를 일단 줄일 수 있습니다. 보기를 어떻게 줄일 수 있어요? 자, 탁마, 첫 음절의 받침이 기역이죠? 그럼 삼 번은 일단 빼야 돼. 그 다음에 잡지, 첫 음절의 받침이 비읍입니다. 그럼 이거 빼야 돼. 어, 그러면 일 번하고 사 번 중에 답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 정도 하면은 거의 확률이 오십 퍼센트로 이렇게 음, 줄어들죠. 높아지죠. 그죠? 음. 자, 이런 원리가 있습니다. 음. 역시 한 문제 정도 나오니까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우리 문화 알기 영역. 이것도 어렵죠. 우리 문화. 어. 뭐 한문 시험에 이런 게 나와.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자가 또 필요하죠. 어, 그래서 이런 문제 내려온 건데, 어, 이십사 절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문제 자체가 한문입니다. 한자입니다. 음. 그 다음에 뭐 상강, 소만, 대설, 단오가 있는데 읽지를 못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죠? 어, 자, 이런 거 우리 문화. 그 다음에 자, 십사 독해 영역. 자, 독해 영역이 뭐가 있습니까? 장문 독해, 그 다음에 단문 독해, 그 다음에 한시가 있죠. 그죠? 어, 이 급에서 장문은 좀 더 길이가 깁니다. 어, 길어졌어요. 준 이 급보다는 더 길어졌어. 어. 자, 그 다음 단문도 많아지고 한시도 있고요. 음, 자, 이런 것들. 이런 영역들은 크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왜? 이런 영역에서는 나올 만한 문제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올 만한 문제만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두면 됩니다. 오히려, 어, 쉬운 부분입니다. 독해 영역. 음. 자, 우리 문화 영역 이 부분이 좀 어렵고요. 어, 한자 쓰기. 어. 자, 이런 부분도 어렵고. 자, 그러면 다음 부분. 음, 자격증 취득자 우대 사항은 여기 있으니까 한번 어, 체크해 보고요. 어, 정확한 사항은 어, 내가 그 한자 시험을 어, 그 자격증을 제출을 하는 곳 있죠, 그죠? 자, 자격증을 제출하는 곳에 어, 홈페이지 들어가서 어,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속성급수 대상자는 어떻게 되느냐? 어, 자, 준 이 급 일단 천오백 자 이상을 학습한 자이어야 합니다. 천오백 자. 어, 천오백 자가 굉장히 많은 어, 숫자죠, 그죠? 어, 그래서 일단 준 이 급까지는 학습을 해야 하고, 또는 이천 자 학습자의 하나. 이천 자라면 이미 이제 이 급 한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이 급을 공부를 했는데, 아, 도저히 뭐 성적이 안 나온다. 그리고 감이 안 잡힌다. 혼자 공부하기 너무 어렵다. 어, 그래서 좀 이게 효과적으로 뭐 정리를 좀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 이제 여러분이 어, 듣기에 딱 좋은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이 속성 이 급 한자는 어, 이 급 한자 신출이 천 자거든요. 어, 신출이 오백 자거든요. 오백 자 신출이. 자, 신출이 오백 자인데 이 오백 자를 다 설명해 드리는 게 아니라 어, 어떤 게, 어떤 한자를 설명하냐면 어, 기출 십 회분, 기출 십 회분, 기출 십 회분에서 적어도 이 회 이상, 이 회 이상, 음, 기출 십 회분에서 이 회 이상 출제된 한자하고 뭐냐면 일 회, 어, 일 회 출제된 한자를 이렇게 다 정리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기출을 총정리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기출을 총정리. 보통 이제 한자 삼 급까지는, 어, 검정의 시험 삼 급까지는 기출문제 열 문제만 풀어보고 오답을 잘 정리해서 익히면 합격합니다. 하지만 준 이 급, 이 급부터는 혼자 공부한다 하더라도 어려워요. 왜? 한자 자체가 어렵고 문제 자체가 어려워요. 어, 수준이 완전히 천지 차이야. 음, 완전히 차, 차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속성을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은 혼자 공부하기 너무 어렵고 시간도 많이 걸리다 보니까 어, 기출 십 회분에서 자주 나왔던 거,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모아서 핵심적인 것을 모아서 좀 시험에 좀 효과적으로 대비하고자 음, 그렇게 만든 거죠. 음. 그래서 준 이 급 천오백 자 이상 학습자 또는 이천 자 학습자에 한한다. 어. 자, 유형별 핵심 정리가 어, 스물두 강이 있습니다. 동영상 강의죠. 어, 스물두 강. 음. 그 다음에 추가 유형별 정리가 있습니다. 교재 뒤편에 추가 유형별 정리. 음. 그래서 시험에 자주 나왔던 거 하고 그 다음에 어, 앞으로도 나올 만한 거 이런 걸 이제 어, 결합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책으로 공부를 한다면, 이 강의와 이 책으로 공부한다면 어, 이 급 시험 준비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이제 강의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훈음이 세 강입니다. 세 강. 음. 독음, 유의자, 반의자, 성어 한 강, 일자 다음자 한 강, 약자 한 강. 단어 쓰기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강. 음. 문장 독해 삼 강, 문법 일 강. 문법은 우리 저 카페 그 보면은 어, 특강에도 보면 있지만은 이 이 급 시험이 좀 막 좀 어려운 시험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우리 문화 일 강. 자, 우리 문화도 어, 되게 어려워요. 어, 이런 부분 한 강. 그다음 기출문제 풀이 육 강인데 총 삼 회분. 자, 삼 회분을 두 강으로 나눠서 육 회, 육 강으로 이렇게 공부해 볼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급 어, 시험을 이 급 한자를 음, 총 스물두 강에 어, 이렇게 깔끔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